안녕하세요, 루닷콩입니다. 인공지능은 이제 우리의 일상과 떼려야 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음악 추천, 얼굴 인식, 음성 비서, 그리고 자율주행 자동차까지 AI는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을 바꿔놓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지금부터 인공지능의 흥미로운 진화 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950년대와 1960년대 인공지능은 규칙 기반 시스템으로 출발했습니다. 컴퓨터에 가능한 모든 시나리오를 입력해 정해진 단계에 따라 작동하는 방식이었죠. 예를 들어 체스를 두기 위해 모든 가능한 움직임을 미리 설계했습니다. 당시에는 혁신적인 개념이었지만 복잡한 문제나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처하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공지능 발전의 첫 걸음이었습니다. 1980년대와 1990년대 머신러닝이 인공지능의 판도를 바꿨습니다. 연구자들은 모든 규칙을 입력하는 대신 데이터를 통해 컴퓨터가 스스로 학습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고양이와 강아지 사진 구분하기 문제입니다. 전통 방식은 귀 모양, 꼬리 길이 등의 특징을 사람이 직접 분석 후 코드로 작성합니다. 머신러닝은 고양이와 강아지 사진 수천 장을 보여주면 컴퓨터가 스스로 특징을 학습해서 구분하는 방식입니다. 머신러닝은 인간의 개입 없이 점점 더 정교한 결과를 낼 수 있었죠. 그러나 머신러닝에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데이터를 많이 주어야만 제대로 작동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부족하거나 품질이 나쁘면 학습도 부정확했죠. 2010년대 딥러닝은 인공지능의 새로운 도약을 이끌었습니다. 딥러닝은 인간의 뇌를 모방한 신경망을 통해 데이터를 학습합니다. 이 기술 덕분에 컴퓨터는 사람의 얼굴을 인식하고 음성을 이해하며 자율주행 자동차가 도로를 주행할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딥러닝 기술이 아무리 정교하더라도 인간처럼 직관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초기 AI는 복잡한 계산은 쉽게 처리했지만 얼굴을 구분하거나 물체를 잡는 등의 간단한 작업은 어렵게 수행했습니다. 이를 설명하는 것이 바로 모라벡의 역설입니다. 컴퓨터가 복잡한 논리는 쉽게 해결하지만 인간이 직관적으로 처리하는 일상적 과제는 어렵게 느끼는 이 역설은 인공지능이 발전하는 과정에서 끊임없는 도전을 요구했죠. 2017년 인공지능 발전의 새로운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바로 구글의 Attention is all you need 논문에서 소개된 트랜스포머 알고리즘입니다. 트랜스포머 알고리즘은 언어 처리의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꾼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우리가 사진이나 영상을 어떻게 인식하는지 생각해 볼까요? 우리는 정적인 이미지를 보고 어떤 이미지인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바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어는 다릅니다. 언어를 사용하면 질서와 문법이 중요하죠. 전체 맥락을 이해하려면 처음부터 끝까지 문장을 읽어야 합니다.
이전에 AI는 문장을 순차적으로 처리했기 때문에 긴 문장이나 복잡한 맥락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트랜스포머 알고리즘은 이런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문장의 단어 순서에 의해 제한되지 않습니다. 대신 그것은 문장에서 모든 단어들 사이의 관계를 한 번에 분석합니다. 멋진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트랜스포머는 병렬 처리를 사용하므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동시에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인터넷에 존재하는 수천억 개의 단어와 문장 사이의 확률적 관계를 동시에 학습할 수 있는 병렬 프로세싱 기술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는? 맞아요. 트랜스포머 기반의 AI는 더욱 자연스럽고 맥락에 맞는 언어 처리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 기술은 챗GPT, 달리 같은 생성형 AI의 핵심 기술로 자리 잡았습니다. 트랜스포머 기반의 AI가 발전하면서도 한 가지 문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AI가 문장을 생성할 때 확률적으로 가장 자연스러운 단어를 나열하면 사람이 읽었을 때 오히려 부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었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강화학습 reinforcement learning 기법이 도입되었습니다. 특히 Reinforcement Learning by Human Feedback, 인간 피드백을 활용한 강화학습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방법은 실제로 사람들에게 AI가 생성한 문장을 평가하도록 하고 좋다 또는 나쁘다로 판단하게 했습니다. 한 예로 제3세계 국가의 수천 명의 사람들이 참여해 문장을 평가하고 AI가 학습하도록 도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AI는 인간의 피드백을 통해 더욱 자연스럽고 맥락에 맞는 문장을 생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강화학습은 생성형 AI를 더욱 인간적이고 정교하게 만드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제 AI는 단순히 데이터를 처리하는 것을 넘어 창의성과 혁신의 영역으로 들어섰는데요. 우리가 창조하는 방식과 생활 방식을 모두 바꿔놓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트랜스포머 알고리즘과 강화학습 같은 혁신적인 기술 덕분입니다. 챗GPT와 같은 생성형 AI는 인간과 대화가 수월하게 만들고 달리는 놀라운 예술 작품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AI의 영향은 예술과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고 의학과 일상생활 분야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지난 2024년 10월 11일 제1회 뇌졸중 AI 국제검증 세미나가 개최되었는데요. AI는 단 12분 만에 이 작업을 완료했죠. 이는 평균 45분이 소요된 의사보다 훨씬 빠른 속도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AI가 딥러닝을 사용해 수많은 뇌졸중 사례 데이터의 패턴을 분석해 90% 이상의 정확도를 달성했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놓칠 수 있는 미묘한 변화를 식별하여 오진율을 줄이고 신뢰할 수 있고 일관된 2차 소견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뇌졸중 예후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예측하는 체계적인 치료 전략은 단순히 시간 절약의 차원이 아닌 의사의 전문 지식, 직관, 공감과 결합한다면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기대감이 듭니다. 한편 AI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세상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앞으로 몇 년 안에 스마트 안경과 기타 XR 장치가 필수 도구로 자리 잡을까요? 한때 꿈꿔왔던 가능성의 문을 여는 새로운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AI의 발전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AI는 우리가 제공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하기 때문에 편향된 데이터를 사용하면 잘못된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정하지 않은 신용평가 시스템이나 특정 그룹을 차별하는 알고리즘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려면 공정성과 투명성을 고려한 윤리적 설계가 필요합니다. 인공지능은 도구일 뿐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중요합니다. AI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문제를 해결하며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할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AI와 함께 어떤 세상을 만들어갈지 상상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루닷콩.